미싱 본체에 전원을 꽂고 전구 스위치를 올려 불을 켜고 발판을 밟아주면 기초적인 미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발판을 세게 누르면 속도가 빨라지고 천천히 누르면 속도가 느려집니다. 본 제품은 후리함 재봉기로서 보조대는 손쉽게 본체에서 떼어낼 수가 있으며 통 안에는 미싱에 필요한 부속품이나 연장 등을 넣는 통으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압력 조절기는 노루발의 압력을 조절하며 가장자리 링을 누르면 핀이 위로 튀어나와 압력이 약해지고 압력 조절기를 누를수록 노루발의 압력이 강해집니다. 따라서 핀의 위치는 4분의 3 정도 눌려있는 상태가 적당하며 천은 얇을수록 적은 압력이 필요합니다. 톱니는 천을 밀어주는 역할을 하며 자수 및 단추달기 등 특수한 바느질을 할 때에는 톱니를 제거해야 합니다. 화면과 같이 레바를 오른쪽으로 밀면 톱니가 제거되고 톱니를 올릴 때에는 레바를 왼쪽으로 두고 풀리를 앞쪽으로 한 바퀴 돌려주면 됩니다. 노루발은 천을 눌러주는 역할을 하며 사용 용도에 따라 노루발을 교환하여 줍니다. 노루발을 뺄 때는 바늘과 누름대를 올린 상태에서 레바를 앞으로 당기면 노루발이 떨어지고 낄 때는 교환장치의 아래 홈과 노루발의 홈에 맞추고 난 다음 누름대를 내려주면 됩니다. 바늘은 수시로 갈아주어야 하며 가정용 미싱 바늘은 머리 부분의 한쪽이 편편하므로 편편한 면이 뒤로 가도록 하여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바른 바느질을 하기 위해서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실의 매듭이 천 사이에 져야 합니다. 윗실이 너무 팽팽하여 천 위에서 매듭이 질 경우 다이아를 작은 번호에 놓아야 하고 윗실이 너무 느슨해서 천의 아래에서 매듭이 질 경우 다이아를 큰 번호로 하여 박음질을 하면 되겠습니다.
북집을 빼고 끼는 방법은 먼저 반달집의 덮개를 열고 북집의 손잡이를 잡고 북집을 살짝 빼어줍니다. 북집을 끼울 때에도 역순으로 북집의 꼭지가 반달 덮개의 홈에 들어가도록 하여 꼭 맞추면 되겠습니다. 아랫실, 북실 감는 방법으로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북과 실을 끼운 다음 실감기 장치를 오른쪽으로 밀어 고정시키고 풀리에 큰 나사를 풀고 발판을 누르면 북에 실이 감겨집니다. 북을 북집에 넣은 다음 실을 북집의 틈 사이에 끼워 조절판 밑으로 실을 당긴 다음 10 내지 15cm 정도 풀어줍니다. 윗실을 끼울 때에는 윗실 안내를 거쳐서 밑으로 내린 다음 실걸이 스프링에 걸고 위로 올려서 풀리를 돌려 실채기를 올린 다음 실채기에 걸고 다시 밑으로 내려 화면과 같이 실을 걸어준 다음 바늘에 실을 끼우면 됩니다. 이렇게 끼워진 윗실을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으로 풀리를 돌려 바늘을 내리면 밑실이 걷어 올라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밑실이 올라오면 노루발 뒤로 두 개의 실을 보내고 박음질을 하면 됩니다.